남자는 굉장히 모닝 섹스를 좋아하지만 여자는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. 그 첫 번째 이유가 특히 입냄새예요. 모닝 섹스 할 때 반드시 준비해야 될 게, 만약에 이제 샤워를 할 수 있으면 샤워하고 이 닦고 하는 게 가장 좋고, 그렇지 않고 남자가 갑자기 덮친다 그러면 이제 옆에 박하사탕이 있든지 가글링 할 게 있든지 입냄새를 제거할 수 있는 뭔가 있는 게 좋고, 그다음에 이제 여자 같은 경우는 모닝 섹스를 싫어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, 보통 여자들은 굉장히 대화를 하고 충분히 뇌가 열려야 되는데 남편이 이제 급습할 경우 실은 액이 거의 분비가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일단 질이 되게 건조해져요. 그래서 여자들한테는 윤활제가 좀 필요할 수도 있고, 그다음에 이제 오르가슴까지 느끼고 싶다 그러면 남자가 섹스를 할 동안, 남자는 주로 이제 사정 위주로 섹스를 할 건데 여자는 이제 바이브레이터나 이런 것으로 오르가슴을 느낄 수 있게 그런 준비를 하는 것도 좋겠죠.
이 화난 것에 대해서 부끄러울 수 있거든요, 서로 간에.
맞아요. 몸매가 다 드러나잖아요.
<laughs> 그러니까 조명 은은하게 할 수 있는 커튼을 쳐놓고 하는 그 조명도 좀 준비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.
여자는 이제 몸매 자신 없거나 뭐 자기 부시시한 얼굴이 싫으면 커튼을 치고 하는 걸 원할 것 같아요.
아니요, 남자도 똑같아요.
아, 그래요?
남자들 젊었을 때는 체지방이 별로 없잖아요. 그럴 땐 자신감이 있으니까 화날 때도 화난 상태에서, 그러니까 밤에도 불 켜놓고도 할 수 있잖아요. 아니면 TV만 켜놔도 환해지니까, TV만 켜도 동공이 딱 열려버리니까 흐는 도중에 환해져 버리거든요. 젊었을 때는 불 켜놓고 잘 하지만은 나중에 이제 또 체지방도 끼고 몸매에 자신 없을 땐 남자도 불 꺼놓고 오고 싶어라 그래요. 예, 부끄럽거든요. 배 나온 거 보여주기도 싫고. 그리고 특히나 집에서 하다 보면은 자녀들이 있는 경우도 있고 그러잖아요. 옆방에 부모님이 계실 수도 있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적막한 상태에서 불안해서 오르가즘도 못 느낄 거예요. 그래서 음악 같은 경우도 미리미리 생각해 놓고 준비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.
근데 평소에 음악을 안 듣던 사람이 음악을 틀어놓으면 이웃 사람이나 자식들이 오늘부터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지 않을까요?
네. <laughs> 그럴 수 있겠네요.
<laughs> 여자들은 특히 후각이 되게 예민하거든요.
네.
남자도 그렇죠.
네.
안 씻고 덤벼들면 둘 다 별로 썩, 그러니까 삽입 위주의 사정 위주의 섹스는 될 수 있겠지만 그게 반복되면 여자들은 되게 싫어할 것 같아요.
확실히 지금 모닝 섹스가 인터넷상이든 화두가 된 건 맞은 것 같아요. 결정적인 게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재택근무가 많다 보니까 그렇게 된 것 같아요.
아무래도 우리가 아침에 섹스 하려면은 시간적인 부담이 많잖아요.
그렇죠.
출근해야 되고 애들도 챙겨야 되고 그런데 그런 부담감이 없어져 버리니까 편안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그러기도 하고 이제 만약에 집에 수험생이 있다 그러면 10시, 12시, 뭐 1시, 2시까지 안 자요.
맞아요.
부모들이 기다리고 있다가 이제 잠이 먼저 들어버려서. 근데 젊은 애들은 또 아침에 잘 못 일어나잖아요.
아, 아,
그럴 때 얼른 <laughs> 애들이 잠자고 있을 때 그 부엉이 스타일의 자식을 둔 부모들한테는 또 모닝 섹스가 절호의 기회죠.
아, 아,
또 체력이 굉장히 없는 여자나 남자들이 있어요.
아.
직장에서 다 소진하고 밤에는 손 하나 까딱할 수가 없는 그런 부부들은 밤에 충분히 재운 다음에 아침에 이제 기력이 났을 때, 그럴 때도 모닝 섹스가
예, 그러죠. 예. 아무래도 일 끝나고 오면 피곤해서 자기도 모르게 잘 수 있으니까 아침에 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겠네.
그렇죠. 네. 네.